한국교회 처음으로 혼인성사를 포함한 혼인과 가정 관련 사목만 전담하는 성당이 탄생했습니다. 부산교구 최초의 성당인 부산성당 터에 지어진 부산가정성당입니다. 부산교구가 보내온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부산교구는 지난 주일 부산시 동구 초량동에 자리한 부산가정성당에서 황철수 주교 주례로 성당 봉헌 미사를 거행했습니다. 부산가정성당은 지하 2층, 지상 4층 규모의 고딕 양식 적벽돌 콘크리트조 건물로 지어졌는데요. 성당 내부는 성전과 폐백실, 신부 대기실 등 혼인미사에 최적화된 전례 공간으로 꾸몄고 예식비의 모든 거품도 뺐습니다. 특히 성당의 내부는 카나의 혼인잔치와 혼인성사를 주제로 한 생유리화와 성미술 작품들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부산 가정성당은 일반 본당 사목구와 달리 혼인미사와 가정복음화를 위한 사목지원센터로 지어졌는데요. 그래서 소속 신자나 관할 구역도 없고 주일에도 예비부부가 원하는 시간에 혼인미사를 거행할 수가 있습니다. 성당 측은 이곳에서 혼인한 부부가 하느님 안에서 성가정을 이루며 살아가도록 혼인미사 후속 프로그램을 개발해 지속적인 사목 돌봄 서비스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또 경제 형편이 어려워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이들의 혼인 예식 장소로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황철수 주교는 봉헌미사에서 강론을 통해 교구 공동체의 첫 출발점이자 경상남도 지역의 첫 복음의 씨앗을 뿌렸던 장소가 이제는 가정교회와 가정공동체의 출발점이요 구심점이 돼서 가정복음화는 물론 지역 복음화에도 큰 밑거름이 될 거라고 기뻐했습니다. 부산 가정성당 첫 혼인미사는 9월 1일 부산교구장 서리 손삼석 주교 주례로 봉헌됩니다. 부산교구는 첫 혼인미사를 기념해 예식비 전액을 지원할 방침입니다.